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끼 넘치는 경기도 청소년들을 만나봤는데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달님 채널을 하고 있는 열다섯 살 남궁윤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에서 스피드 페인팅 채널 운영 중인 돌코라고 합니다.
네, 오늘도 어, 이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달림이라는 채널 이름에 특별한 의미가 있나요?
딱히 의미는 없는데 달 되게 좋아해가지고
음, 혹시 어떤 컨텐츠들을 주로 제작하세요?
저는 일상 쪽을 주 찍고 있어요.
음, 일상 브이로그 같은 것들. 어, 오늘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영상 세 가지를 뽑아왔는데, 네, 첫 번째 영상이 무엇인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첫 번째 영상이 제 생일 때 학교에서 찍은 영상이에요.
어, 그 영상을 특별히 좋아하는 이유가 있다면요?
어, 생일날 특별하게 보낸 걸 특별하게 영상을 남겼어요.
아, 네. 그러면 그 영상 함께 확인하시겠습니다. 인트로부터 편집 실력이 보통이 아니신 게 느껴지네요.
생일 축하한다 해서 모자이크 돼요. 모자이크 돼요.
학교에 저렇게 카메라를 들고 가면 친구들 반응이 어때요?
오, 카메라 들고 찍겠다고.
어, 친구가 <laughs> 굉장히 많네요.
어, 딱히 많지는 않아요.
약간 본인의 생일이나 이런 날들을 저렇게 영상으로 남겨놓는 게 되게 의미 있겠어요.
제 학교도 저런 친구 있는데 생각나네요.
저는 이 학년 이반에 외모 담당. 아, 외모 담당. 외모 담당 말고 깜찍이?
저런 영상 하나 편집하는데 얼마나 걸려요?
어, 저거 컴퓨터로 처음 편집한 거여서 세 시간 정도 된 것 같아요.
아, 처음 컴퓨터로 했던 거예요?
네, 네.
원래는 뭘, 아,
휴대폰.
어, 완전 좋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올라가요? 어. 아, 정말요? 나도 나도 찍을래.
일상 브이로그 같은 것들은 기획을 하는 건지 아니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일상이다 보니까 그냥, 그냥 찍는 것 같아요.
음, 일주일에 얼마나 자주 찍어요?
어, 요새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찍는 것 같아요.
아,
야, 너네도 닮았다. 안경. 얘 안경 줘봐. 야. 어, 야, 도수. 어, 미안해. 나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진짜 아파. 나 마이너스야. 여기 둘 다 제 자기예요. 아, 뭔 소리죠?
어, 다 닮은 것 같아요, 근데.
밖에서 떡볶이 사준대.
역시 학교가 끝나면 떡볶이죠.
근데 여기 아줌마가
모자이크한 친구는 따로 해달라고 부탁하겠죠.
그럼 모든 친구들한테 다 물어봐요?
네, 물어보고 찍어요.
어, 되게 좋은 추억이 되었을 것 같네요. 아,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저, 제 생각에는 브이로그는 그 시청하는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좋지만 본인들의 추억의 순간들을 담을 수 있다는 점에서도 참 좋은 것 같은데요. 어, 브이로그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뭐예요?
어, 딱히 시작하게 된 계기는 없고 그냥 제 일상을 영상으로 담고 싶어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일상을 담고 싶어서 오래오래 남을 수 있으니까.
네.
어, 혹시 브이로그 말고 또 도전해보고 싶은 콘텐츠 있어요?
메이크업 영상이요.
아, 메이크업? 오, 관심이 많아요?
음, 조금 있어요.
어, 혹시 본인이 좋아하는 유튜버를 꼽자면?
어, 퓨어디.
아, 퓨어디 많이 보고 있나요?
네, 좀 많이 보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네. 두 번째 <laughs> 영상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는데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두 번, 아, 두 번째 영상은 정모간 영상이에요.
음, 무슨 정보였죠?
저번에 홍대 가서 만난 사람들 몇 명 모여서 만난 정모 영상입니다.
네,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달님입니다. <laughs> 오늘은 어, 정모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음, 광주를 가는데 이렇게 준비를 다 했습니다. 이어서 택시를 타고 여기 가고 저를 탈 예정입니다.
맞아.
자, 나는 돈을 얼마 챙겨왔다?
이만 원이요?
십만 원. 에?
그러면은 오늘
이만 원. 오늘은 이란이가 쏜다. 쏜다. 와! 가자! 가자! 아닌가? 닭갈비 먹자. 자, 닭갈비 비싸. 오늘도 잘 먹자. 아, 금이구나.
오늘이랑 옷이 똑같네요.
<laughs>
<laughs>
안녕.
주로 나이대가 어떻게 돼요?
근데 어디 갔어?
어, 중일, 중이, 중삼이었던
자, 일로 와, 일로 와. 돈, 돈 들고 가, 돈 들고 와.
것 같아요.
돈 넣고 올게.
어, 나 아직 안 했는데? 나, 나 회원가입, 나 회원가입 안 했는데? 야, 같이 가. 나 회원가입 아직인데? 안 했는데?
완료했어?
아니, 안 했는데?
아니, 아니, 비밀번호 빨리 쳐.
까먹었어.
아, 느려. 아.
아, 어, 이 정모 어떻게 결성하게 됐는지 혹시.
어, 열 개 이상해.
아, 이게 여기서 어- 한 분이 정모할 사람을 구해가지고
안 되나?
아,
정모하게 됐어요.
많이 친해졌어요?
어, 전보다는 조금 친해진 것 같아요.
아, 유튜버들끼리의 정모는 뭔가 특별한 게 있나요?
딱히 특별한 건 없는 것 같고 그냥 친구들이랑 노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음, 네, 영상 잘 봤습니다. 역시 유튜브 분들이 이렇게 자주 모임을 하시는 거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유튜브를 시작했을 때 친구들 반응이 어땠어요?
어, 그냥 말 없이 내 나만 나오는 영상만 찍다가 생일 같은 경우는 친구들이랑 같이 나오니까 친구들이 막 같이 찍고 싶어 하고 막 구독해준다 하고 다 거의 좋았어요.
음, 아, 반응이 좋군요. 아까 보니까 친구들이 또 굉장히 반응을 잘 해주더라고요.
네.
앞으로 유튜버로서의 계획 같은 거 있어요?
어, 계획 같은 거는 어, 열심히 찍고 열심히 편집하자. <laughs>
아,